오마에와 모신데이루 나니 녹화해라! 자, 이제 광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쓰는 마이크, 홀리 쉣, 이거 협찬 받았어요. 하지만 이거 제가 썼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왜 마음에 드느냐? 보여주는 부분이기 때문이에요. 무엇을 보여주는 부분일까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 마이크는 말이죠, 포장지가 이렇게 있고요. 자, 포장지를 뜯으면은 자, 보여주시는 부분인 유에스비 컨트롤러, 그 다음에 그리고 마이크가 있어요. 뭘 절대 안 사지, 이 씨발. 안 사기만 해봐. 대가 다 부셔버릴 거야. 자, 그리고 왠지 모, 왠지 모르겠지만 무서운 게 있어요. 이거 씨발 먹는 거였냐 설마? 방수제가 여기 왜 있어? 방, 방수제가 여기 왜 있어? 어이! 방수제가 여기 왜 있어? 자, 일단은 이 기본적인 이 마이크는 간단하게 마이크에 유에스비 단자가 있어요. 그리고 이 유에스비 단자에 이거를 자, 꽂아줍시다. 그냥 이렇게 꼽고 컴퓨터에 꼽는 것만으로도 끝나요. 사운드 드라이버 안 깔아도 돼요. 이게 얼마나 편리한가. 그냥 꼽자마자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알아서 잡아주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게 이 가격대 오만 원짜리 가격대에는 원래 사운드 카드가 없어요. 원래 마이크에는 사운드 카드가 없어요. 근데 여기엔 있어요. 그래서 그냥 꼽기만 해도 바로 연결이 됩니다. 제가 이거 진짜 안 좋으면 원래 그냥 헤드셋 마이크 쓰죠. 그냥 원래 그 감성이 있으니까 옛날에 쓰던. 하지만 이거 진짜 좋아요. 왜냐? 이거 보십시오. 초록불 띠용. 자, 여러분들 이게 뭘 얘기하냐라는 거면 빨간색이 되면 마이크가 안 나와요. 하지만 초록 색깔이 되면 마이크의 on off 기능이 이렇게 편리하게 있다. 어디 마이크에 on off 기능이 있습니까? 다들 눌러서 딸깍딸깍 하지만 이거는 버튼 하나로 버튼 하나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Holy shit, what the fuck, oh my god. 보여주는 부분이에요. 자, 이게 이제 TSG 회사에서 제가 기본적으로 쓰고 있는 마이크고요. 이게 이제 오만 원 컴퓨터 스탠딩 게이밍 마이크라고 상당히 작아요. 진짜 얼마나 작냐면 종이컵에 넣어서 써도 될 정도로 정말 엄청 작습니다. 이게 정말 좋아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거와 하나 더 있어요. 십만 원짜리 방송용 녹음용 콘덴서 유에스비. 아, 홀리 쉣. 제가 이걸 또 받아버렸어요, 여러분들. 자, 이걸 또 받아버렸어요. 하지만 집을 보십시오. 여기 모니터, 여기 모니터, 여기 본체. 그러면 스탠드 마이크를 둘 데가 없어요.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보여드리기는 할게요. 기다려 보십시오. 개인적으로 이제 스탠드 마이크를 사시면 이게 와요. 무기 아닙니다. 마이크예요. 자, 마이크예요. 보여주는 부분이죠. 자, 이게 오고요. 유에스비 당연히 이걸 꽂아서 연결을 하는 거겠죠? 그런 용도로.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밑에다가 꽂는 그런 비스무리한 그런 게 보여요. 네, 대충. 응, 아닌가? 응, 맞는가? 네, 아무튼 간에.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솜방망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도 쪼임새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기둥까지 줬어요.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자, 이거까지 줬어요. 이거까지. 이제 이거를 뜯어보면은 집에 이제 기둥을 설치해가지고 진짜 방송인처럼 마이크를 쓸 수 있다. 이게 상당히 음질이 좋은 부분이에요. 방송도 안 하는데 왜 이걸 사냐? 방송을 하라고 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제가 말한 건 두 가지 상품이에요. 하나는 방송용 녹음용 콘덴서고 하나는 컴퓨터 스탠드 마이크예요. 만약에 내가 내 친구들이랑 게임을 하는데 집에 마이크가 없어. 근데 좋은 마이크 뭘 사야 될까? Holy shit, what the fuck. 나도 친구들과 탄론하면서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나니 보여주는 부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용도로 살 수 있어요. 그 용도로 마이크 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래도 안 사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친구들과 함께 나니 용도로 사는 걸 추천합니다. 자, 이거 보시면은 안에 이제 기구가 있어요. 정말 많죠. 자, 이제 이것도 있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저기에다가 연결해가지고 마이크를 이제 보면은 이제 아시죠? 뭔가 이렇게, 예? 이거를 벽에다가 설치한 다음에 벽에 딱 붙인 다음에 마이크 옆에 있으면 옆에서 이제 노래 부르는 거죠. 오마에와 모신데이루 나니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이런 용도로 이제 제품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여러분들 TSG 회사 많이 이용해 주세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걸 어디에다 쓰냐라고 하면은 솔직하게 이런 제품들이 오만 원에서 십만 원이면은 상당히 제품도 좋고 내구성도 좋고 저는 되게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해서 이거를 되게 추천하고, 진짜 이 콘덴서 마이크는 제가 집에서 설치하기 너무 애매한 구조기 때문에 테스트는 직접 못했지만 이게 다른 사람들 제가 이제 댓글 같은 걸 읽어본단 말이에요, 이 제품에 대해서. 근데 다 평이 좋아요. 별 다섯 개. 홀리 쉣. 보여주는 부분이죠.
아무튼 이거를 어떻게 이용하냐면 친구들이랑 게임하는데 이용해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친구들이랑 게임하는 용도가 아니에요. 뭐 디스코드 용도. 전수진! 아이 롤 보이스 들어라고! 뭐 이제 엠엠오알피지 할 때 오더 내릴 때 용도. 다 죽여 다 죽여 씨발 다 죽여 다 죽여! 만약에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게 진짜 얼마나 간단하냐. 엠엠오알피지에서 공성전 할 때는 디스코드에 사람들이 많이 붐비기 때문에 소음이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내가 할 말만 빠르게 하고 꺼야 돼요. 하지만 디스코드의 기능 중에 에프에프티는 키를 눌러서 말하고 꺼야 되는 부분이죠. 이건 간단하게 클릭 한 번으로 그 부분을 최소화시킬 수 있어요. 정말 좋은 부분이죠. 그래서 이게 뭐 방송 준비하거나 뭐 이런 건 디스코드 용도로 쓰기 정말 좋고요. 이 회사에서 나중에 저한테 경품을 쓰라고 마이크 몇 개 보내줄 건데 나중에 제가 이벤트로 다른 경품이랑 뭐 같이 드릴 거 해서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미 어, 있으니까, 저는 이미 이게 두 개가 있잖아요. 뭐 세 개, 네 개 가지고 있어봤자 의미가 없어요.
태행이님 쿠키 열 개 감사합니다.
그러면 제가 그냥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괜찮죠, 여러분들?
으아아아앙 나니?
자, 그럼 다들 고맙습니다. 마이크 안에 폭탄이 왜 있어요? 마이크 본체 연결하면 터진 거 아니냐고요? 안 터져 씨발. 그럼 제가 지금 이미 대가리가 터졌겠죠. 말이 되는 소리를 하십시오. 아시겠어요? 이것도 폭탄 배송이라고요?
저것도 폭탄 배송인가요?
네, 이거는 주문하면 바로 다음날 와요. 주말이나 공휴일이 껴있지 않는 날 바로 주문하면 빠른 로켓 배송 갑니다. 진짜 엄청 빨라서 놀랐어요. 한국의 택배 문화가 정말 장난 아니게 빨라요. 전날에 시켰는데 다음날 바로 온다. 홀리 쉣. 보여주는 부분이죠. 한국인이면서 무슨 한국인의 문화냐고요? 그런갑다 해 씨발. 그런갑다 하세요. 가끔은 한국인 아니어야 될 때도 있어요. 가끔 한국인 아니어야 될 때도 있어요. 평택역이나 부천역에서 도를 아십니까? 혹시 예수님 믿을 생각 없으세요? 이러면 저는 Oh, sorry, I don't speak Korea. 잉, 아살라말라이쿰 하면은 어, 오케이 맨 하고 그냥 바로 보낼 수 있어요.
마이크 연결하기 쉽다는데 지금 수진이는 자느라.